믿음이 안 가요, 믿음이. 어떻게 가죠? 멀리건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
장난꾸러기에게 패배는 없어. 이 조이가 규칙을 정하는 거 말이야.
이 조이가 규칙을 전하는데 말이야. 레이븐 블룸 예술학교. 이거 되게 좋긴 좋아.
태양을 향해 무기를 들어라.
근데 이거 조이 진짜 짜증나겠다, 상대 입장에서. 조이 잡긴 잡아야 되는데 조이를 잡자니 또 다른 게 문제고. <clears throat> 잡기는 잡아야 되거든, 조이를.
인식의 전환도 그런 식이라고.
조이 잡잖아요? 근데 다른 걸 못 잡잖아, 그러면. 이거 상대 끔찍하겠는데? 이즈리얼 애니? 털리기 몇 턴 안 남았어요.
내 친히 전할 소식이 있어. 와, 저거 뭐야?
아니, 왜 조이만 미워해?
너무 어지러워.
좀 그렇네. 아, 조이 또 나왔어.
장난꾸러기에게 패배는 없어. 이 조이가 규칙을 정하는 거 말이야.
<laughs> 상대 열받겠다. 씨. <laughs> 존나 스트레스 받겠다. 아, 씨. 얘 너무 웃기네.
돌이킬 수 없.
아, 근데 이것도 공격 가도 나쁘진 않았겠다. 다음 턴에 어차피 광고 공짜니까.
하! 영문도 모른 채 죽게 될걸?
영문도 모른 채 죽게 될걸? 비용 0짜리 단검. 블링님 안녕하세요. 아, 무조건 똥덱이래. 똥덱 맞습니다.
내 도끼가 어디더라?
공격 회피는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해적 어그로보다 센 똥덱.
팽의 차이지.
놈들은 제가 맡겠습니다.
공정한 훈련.
이 덱이 해적 어그로보다 세지는 순간 해적 어그로도 똥덱. 몰라요? 잡을 수도 있죠. 티벌크 쩐다. 네, 진 거 같은데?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니, 카타를 잃었다고? 아니야, 근데 카타 다시 뽑으면 이겨. 내 다음 장 카드? 카타 할 수 있어. 1 남겼죠? 1, 2 충분히 넣을 수 있어요. 개같이 천공.
이단에게 자비란 없다.
심판 없으면 이길 듯? 와, 8원대에도 좋다. 이거 막으면 솔직히 져줘야지. 이 정도면. 와우. 축제! 패배를 축하하는 축포. 럭스 일라오이 저것도 좋은가? 1라운드는 군단 호위병이 더 좋아요.
보급 준비를
보급 준비를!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한 대 세게 때려주고 빵. 어우, 너무 아프죠? 자, 2라운드. 2라운드도 아마 어? 보급 준비를!
내 도끼가 어디더라?
내 도끼가 어디 있더라? 내 도끼가 어디 있더라?
보급 준비를
조졌죠? 와, 상대 개조졌는데 이거?
이제 준비됐습니다.
칼리스타 넣은 침몰덱? 그런 게 있어요?
돈만 줘. 사냥은 내 담당이야.
사냥은 내 담당이야. 홀리 쉣. 촉수로 강타한다. 아파요. 탈영병덱 괜찮겠다. 내가 엊그제 탈영병덱 만들어 본다고 설치다가 게임 말아먹었음. 헐, 코끼리우스 봐. 웅장하다 그냥. 웅장해. 아니 미쳤나봐. 왜 자꾸 촉수로 강타하는 거야. 촉수로 강타해요. 아니 이거 에바 아니야? 촉수로 강타해요?
말만 해도 쏴버릴 테니.
딴. 요건 몰랐지?
바다를 만들어주지.
단검으로 죽이기. 탈영병덱 나중에 봐야지. 딴딴. 오, 코끼리우스 2개.
오, 좋아.
달립니다. 일결. 아이, 좋아요. 빵빵. 초승달 수호자. 일단 요거 그냥 냅시다. 어차피 필드를 메꿔야 돼. <clears throat>
빛나는 태양.
응? 자기한테 안 입어?
대격변? 잠깐만, 이거 럭스한테는 피해 안 입잖아 어차피. 여기서 공격 가도 되는 거 아닌가? GG. 아니 이거 왜 센데? 다리우스 보고 코끼리하고 놀리는 게 좀 모순인 게, 우린 다리우스를 코끼리라고 놀리지 않아요. 코끼리를 보고 다리우스라고 놀린다고. 아닌가? 반대인가? 보급 준비를 애니 나오세요! 웃겨워. 칼리 마오카이 있으면 레벨업 잘 된다고? 아, 마오카이를 쓰는 거야? 그럼 노틸은?
친구를 만들러 가자.
인간이 코끼리를 어떻게 이기냐고요? 그건 그렇네.
와, 이 현실 좀 봐. 정말 반짝거려.
와, 이 현신 좀 봐. 정말 반짝거려! 등등 동동 동동동동. 애니스웨인 좀 끔찍하긴 한데. 제 이코스트 체인 뭘까? 연애구나. 연애를 어디다 쏠까? 연애 여기다 쏘는 게 낫겠죠? 근데 지금 연애를 어디다 쏠, 여기 여기다 쏠지 여기다 쏠지 여기다 쏠지 고민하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낫긴 해. 이렇게 갔을 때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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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가 되려나? 아니면 애니는 안 맞고 맞고 여기만 열고 나머지 다 막는다. 그런 선택지도 있겠네요. 애니는 살려놓고. <coughs> 레벨업하면 쏠쏠하게 이득 보고 나쁘지 않아 try try 라고 말하고 있지만 저 사람 아마 저 deck 해보지 않았을 거야.
녹색스 타는데 나는데.
믿음이 안 가. 해봤어? 해본 거야?
태양을 향해 고개를 들어라.
먼지 속을 기대할게.
속는 셈 치고 한 판 해보라고? 그 덱으로 플레 갔다고?
공정한 플레이.
대의를 위해 희생은 불가피하지.
앵간한데.
감히 녹서스에 대항하다니.
믿지 않는 자 벌 받게 된다고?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맞는 거야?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
죄 지은 자. 한 판 해보고 안 좋다고 생각되면 안 해도 된다고? 다이아 가서 한번 해볼게요.
모조리 빼앗아라. 피를 흘려라.
근데 이거 2레벨 카타리나 쓰면
돌이킬
스택 하나 더 차나? 안 차네. <laughs> 안 차네. <laughs> 차는 줄 알았어. 딴딴 따란단.
아이오니아가 우리의 대의를 오해했을 뿐.
오, 뭐야? 죽나? 안 죽네.
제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내 이름은 애니야.
내 이름은 애니야.
타는 냄새가 나는데.
오, 애니 렙업.
꾹꾹 숨어라.
무서운데 좀?
몽땅 타버리기 전에.
1 남기는 게 맞을까? 아이, 모르겠다. 1 남기자 그냥. 아니, 파로는 있어서 천천히 가기에는 여기 너무 무서워. 티버랑
끝났어.
티벌크?
여기 뭐가 있으려나?
카타는 쓸만해요.
넌 어떤 을 좋아해.
뭐라고 했지?
뭐야, 이겼어? 왜? 나 왜 이김? 내 거 없을 때 내는 카드지. 딜은 1딜밖에 안 들어가잖아.
우리의 빛만 진정한 빛이다.
일단은 최선의 딜을 넣는데 집중을 하자.
죄를 구하리라.
오, 다 맞아? 다 맞아? 킹방진데?
할 수 있어. 넌 듀란드의 일원이잖아.
넌 듀란드의 일원이잖아.
놈들 앞에서 정신 무너지는
오우, 쉣.
우리
<coughs> 이걸 다 맞는다니. 충격적이네요. 천공 나올 거고 다음 턴에. 거의 천공이 무조건 나온다고 보는 거지.
제가 지켜드리죠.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홀리 야근이나님 안녕하세요. 천공 개잘 나오는데?
명예가 나를 이끈다.
이단에게 자비는 없다.
내 여기.
여긴 뭐가 있으려나?
기도응답.
폭탄 설치 완료.
결투 같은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와우, 1타. 멋지네요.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둘 기절시키고 달립시다. 누구인가? 기절할 자 누구인가? 이야, 상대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나에겐 분노의 영약이 있다고? 아, 지제.
완전 재밌었어.